대방광불화엄경강설 제45권 32 보살주처품. 보살주처품은 보살이 팔방과 산과 바다에 두루하여 있음을 밝히는 품이다. 앞의 아승지품에서는 불보살의 공덕을 헤아리기 전에 헤아려 볼 수 있는 숫자에 대해 살펴보았고, 여래 수량품에서는 여래로서 그 공덕을 누리고 사는 급수가 얼마나 되는가를 밝혔고, 이 보살주처품에서는 어떤 장소에서 그 공덕을 누리고 사는가를 밝힌다. 보살이 사는 장소가 어디 따로 있겠는가마는 장소가 따로 없는 가운데 분명히 따로 있음을 설정해 본 것이다. 그러므로 청량산, 즉 오대산이라든지 금강산이라고 하는 우리가 익히 아는 산의 이름도 등장한다. 경전속의 산 이름이 반드시 중국이나 한국의 오대산과 금강산을 지칭하는 것은 아니지만 아무튼 오대산과 금강산이 등장하는 것은 사실이다. 물론 경전이 중국이나 한국의 산 이름보다 먼저 있은 뒤에 그 이름을 빌려서 이름을 지은 것이지만 말이다. 그러나 실은 부처님의 안목으로 행동하고 살면 그가 사는 곳이 곧 부처님의 보리도량이고, 보살의 안목과 행동으로 살면 그곳이 곧 보살이 사는 도량이 된다. 어찌 부처님이나 보살이 사는 특정한 장소가 있겠는가? 만약 부처님이나 보살이 사는 특정한 장소가 있고 중생들이 사는 특정한 장소가 있다고 한다면 세상이 어떻게 되겠는가? 그것을 아직 부처님의 가르침이라고 할 수 있겠는가? 실로 부처님과 보살의 덕이 시방에 두루하여 없는 곳이 없다는 것을 밝힌 것이다. 팔방과 산과 바다 10곳을 밝히다. 그때 심항보살 마살이 대중 가운데서 모든 보살들에게 말하였습니다. 불자여, 동방에 선인산이 있으니 옛적부터 보살들이 그곳에 있었으며 지금은 금강성보살이 그의 근속 300보살과 함께 항상 그 가운데 있으면서 법을 설하느니라. 남방에 성봉산이 있으니 옛적부터 보살들이 거기 있었으며 지금은 법해보살이 그의 근속 500보살과 함께 그 가운데 있으면서 법을 설하느니라. 서방에 금강염산이 있으니 옛적부터 보살들이 거기 있었으며 지금은 정진무애행보살이 그의 근속 300보살과 함께 그 가운데 있으면서 법을 설하느니라. 북방에 향적산이 있으니 옛적부터 보살들이 거기 있었으며 지금은 향상보살이 그의 근속 3000보살과 함께 그 가운데 있으면서 법을 설하느니라. 동북방에 청량산이 있으니 옛적부터 보살들이 거기 있었으며 지금은 문수사리 보살이 그의 근속 1만 보살과 함께 그 가운데 있으면서 법을 설하느니라.
바다 가운데 금강산이 있으니 옛적부터 보살들이 거기 있었으며 지금은 법기보살이 그의 근속 1200 보살과 함께 그 가운데 있으면서 법을 설하느니라. 동남방에 지제산이 있으니 옛적부터 보살들이 거기 있었으며 지금은 청간보살이 그의 근속 1000보살과 함께 그 가운데 있으면서 법을 설하느니라. 서남방에 광명산이 있으니 옛적부터 보살들이 거기 있었으며 지금은 현성보살이 그의 근속 3000보살과 함께 그 가운데 있으면서 법을 설하느니라. 서북방에 향풍산이 있으니 옛적부터 보살들이 거기 있었으며 지금은 향강보살이 그의 근속 5000보살과 함께 그 가운데 있으면서 법을 설하느니라. 큰 바다 가운데 한 처소가 있으니 이름이 장엄굴인데 옛적부터 보살들이 그 가운데 있었느니라. 성과 업의 12곳을 밝히다. 비사리 남쪽에 한 처소가 있으니 이름이 잘 머무는 근본인데 옛적부터 여러 보살들이 거기에 있었느니라. 마도라성에 한 처소가 있으니 이름이 만족굴인데 옛적부터 여러 보살들이 거기에 있었느니라. 구진나성에 한 처소가 있으니 이름이 법자리인데 옛적부터 여러 보살들이 거기에 있었느니라. 청정한 저 언덕성에 한 처소가 있으니 이름이 목진인타굴인데 옛적부터 여러 보살들이 거기에 있었느니라. 마란다국에 한 처소가 있으니 이름이 걸림없음인데 용왕이 세운 것으로 옛적부터 여러 보살들이 거기에 있었느니라. 간보자국에 한 처소가 있으니 이름이 인자함을 냄인데 옛적부터 여러 보살들이 거기에 있었느니라. 진당국에 한 처소가 있으니 이름이 나라영굴인데 옛적부터 여러 보살들이 거기에 있었느니라. 소럭국에 한 처소가 있으니 이름이 우두산인데 옛적부터 여러 보살들이 거기에 있었느니라. 가스미라국에 한 처소가 있으니 이름이 차제인데 옛적부터 여러 보살들이 거기에 있었느니라. 정장하니 성에 한 처소가 있으니 이름이 존자굴인데 옛적부터 여러 보살들이 거기에 있었느니라. 암부리마국에 한 처소가 있으니 이름이 억장광명을 봄인데 옛적부터 여러 보살들이 거기에 있었느니라. 근타라국에 한 처소가 있으니 이름이 전바라굴인데 옛적부터 여러 보살들이 거기에 있었느니라. 보살주처품 끝. 제45권 끝.